이번에 수익 매매로 들어간 바이넥스가 오늘 이렇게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현재 13% 수익권에 들어가고 있고, 자, LG 차트에서 매매 마크 내역 표시를 해볼게요. 자, 여기 매수하고 좀 더 내려가면은 20선 아래에서도 조금 사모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바로 올라가가지고 일부 매도하고 지금 일부 가지고 있습니다. 일봉상 보면은 직전 고점대를 돌파를 하고 있죠. 지금 그 왼쪽으로 보면은 2021년도에 엄청나게 상승했던 곳이 있는데, 그 다음에 21년, 그 다음 22년, 23년 당분간 보면은 매물대가 이제 거의 없죠. 지금 위치 왼쪽으로는 자, 이전에 매물대 고점대 요 정도가 되고요. 21년, 22년 이 매물대를 지금 얼마 전에 이렇게 한번 찍어주고 난 다음에 다시 돌파하고 지지받고 반등하는 모습입니다. 지금 여기 왼쪽으로는 거의 매물대가 없어요. 물론 여기는 많지만 이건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털릴 사람은 이미 다 털렸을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왼쪽으로 매물대가 이렇게 있지만, 물론 여기에 매물대 저항으로 존재를 하겠지만 너무 멀리 있기 때문에 엄청난 압박은 안 될 것 같다. 올라가기가 지금은 뭐 비교적 쉬울 것 같다. 최근만 본다면은 고점을 이렇게 넘어서고 있고 N자형으로 상승을 해주고 있죠. 오늘 최근 고점대를 넘어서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뿐만 아니라 만약에 내려가더라도 5선만 타고 간다면 홀딩을 한번 해볼까 싶고요. 5선 이탈하면 익절하고 나오는 방향으로 생각을 해볼까 합니다. 오늘 추가 상승을 기대를 하지만 오늘 더 올라가지 못하고 여기서 멈추더라도 며칠 계속해서 좀 볼만한 종목 바이넥스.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강조드린 부분이 지금 현재는 제약바이오가 계속해서 주도를 하고 있다, 시장을. 최근 영상 보면은 계속 기회를 줍니다. 여기도 제약바이오, 여기도 제약바이오, 여기도 제약바이오, 여기도 제약바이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여기 또 상승했습니다. 여기 이제 제약바이오를 말하는 거죠. 근데 어제도 또 제약바이오. 지금 계속 제약바이오가 올라가고 있다. 그 중에서 지금 가장 강한 세부 섹터가 비만 치료제죠. 오늘 같은 경우는 비만 치료제 대봉 LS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큐라티스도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인벤티지랩 제약바이오, 특히 비만 치료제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밑으로 뭐 애니젠, 블루엠텍 좀 아쉽네요. 제가 좀 잡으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크게 들어 올리고 난 다음에 이평선 밀집 부분에서 옆으로 기어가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좀 놓친 부분이네요. 자, 오랜만에 실전 수익 매매 녹화를 하는데, 왜냐면은 요거는 안 살 수가 없었다. 오늘 위치를 꼭 공유를 해드리려고 장중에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참 지금 이렇게 일봉 차트에 보시면은 많이 들어 올린 게 보이죠, 그죠? 이렇게 들어 올리고, 자, 이평선 근방 20선에서 들어 올리고, 그 다음에 상승하고 조정받고 20선 근방에서 들어 올리고, 그 다음에 상승하고 조정받고 60선에서 들어 올리고, 20, 60에서 들어 올리고, 그 다음 또 20에서 들어 올리고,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상승을 한 다음에 여기 윗부분에서 들어 올리고, 그 다음에 또 여기 윗부분에서 들어 올리고, 그렇게 되면 위쪽에 매물대가 많이 쌓이고 물린 사람이 많아지게 되죠, 그죠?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근데 단기 시세에 아래쪽에서부터 계속해서 들어올리고 있습니다. 요거를 이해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단기적인 시세 아래쪽에서 팍팍 들어올리는 것이 보입니다. 요거 세력이 계속해서 아래쪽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 특히 20, 60, 이평선에서 들어올리는 것이 중요하다. 거래량 집중 강의 드릴 때 강조를 해드린 부분이에요. 이렇게 계속해서 세력이 매집했던 종목이 최근에 상승하고 난 다음에 길게 횡보 구간 가져가고 그 고점 부분을 돌파 다음에 지지 이평선 부분이다. 전형적인 신고가 매매죠. 고점 돌파. 자, 고점 돌파 지지 반등. 그죠? 자, 시윤주식 신고가 매매, 신고가 매매 메커니즘 완벽 이해. 여기쯤 나와 있는 것 같은데, 그죠? 자, 신고가 매매는 예전에 상승하고 조정받고 상승할 때 여기를 돌파를 할 때가 가장 강력하게 돌파를 하고, 여기를 놓쳤다면 그 다음에 여기를 지지받는 이 부분을 노려야 된다. 그래서 여기가 첫 번째, 두 번째 매매 위치가 된다. 요것이 전형적인 신고가 매매죠. 그죠? 자, 그렇게 돌파가 되고 난 다음에 물론 오선을 타면서 이렇게 급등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경우보다는 역시 상승이 나왔으면 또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이제 조정을 기다리면 되죠. 그러면 조정을 기다릴 때가 이 조정이 20선과 전고점 때 여기에서 멈춰주는가 지켜주는가, 항상 그걸 보면 된다. 지켜주는가, 이게 너무너무 중요하다. 차트를 볼 때 조금 확대를 해가지고 조금 크게 볼까요? 자, 상승하고 내려와서 20선 근방에서 여기 보면 저점이 여기죠. 그 다음에 저점이 여기고 저점이 여기고 저점이 여기고. 자, 이 부분을 보면은 4일 연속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고, 그 부분이 왼쪽으로 보면은 예전에도 설명드린 갭 매매법, 그죠? 이 갭 부분이 생기고 올라갔을 때 다시 내려왔을 때 이 갭 부분 지켜주고 돌파하면은 상승 가능성이 생긴다. 20선 근방 4일 연속 갭 부분 왼쪽으로 쭉 가면은 전고점. 우리가 매매법, 매매기법 이런 것들 배울 때 하나만 집중해서 배우잖아요. 갭 매매법, 이동평균선 지지법, 그 다음에 신고가 지지법, 그 다음에 단봉, 이렇게 뭐 각각 배우잖아요. 근데 한 개만 해도 상승 확률이 생기는데 두 개가 되면 상승 확률이 예를 들어서 한 개면 상승 확률이 30%인데 두 개면은 40%, 세 개면은 50%, 네 개면 60%, 다섯 개면 70%, 확률이 조금 조금씩 더 올라가지 않을까요? 그죠? 여기는 너무너무 많은 지지들이 모이는 구간이다. 거기다가 상승 다음에 조정, 거래량이 확 줄어들죠. 그죠? 자, 상승을 하다가 처음 하락이 나왔을 때 보면은 거래량이 요만큼 나왔어요. 두 번째 하락을 했을 때 거래량이 요만큼 나오고 거래량이 더 줄었어요. 그죠? 근데 자리는 계속 지켜주고 있네. 그 다음 한번 들어올리고 그 다음 또 조정을 받았는데 거래량이 엄청나게 줄었습니다. 거래량이 엄청 줄었다. 이제 매도세가 거의 바닥이 나고 있고 지켜줘야 될 자리에서 그 다음에 십자 도지, 그 다음에 상방 돌파, 5선 돌파하면 상승 가능성이 생길 수가 있겠죠. 저는 조금 선매집으로 빨리 들어간 편으로 볼 수가 있고, 확인하고 매매를 하려면은 십자 도지 5선 돌파가 되는 여기 돌파할 때 매수를 해도 괜찮겠죠. 그죠? 자, 그 다음 최근으로 보면은 비슷한 구간을 두 번 맞는 구간을 지금 돌파를 한 상태이니까 물론 흔들 수는 있겠지만 요것을 돌파하고 안착만 된다면 추가 상승 가능성이 생길 수가 있겠죠. 자기 지지가 많이 모이고 의미 있는 구간, 요건 꼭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고 싶은 자리라 가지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다른 종목들도 이런 현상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전산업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고점 만들고, 자, 여기 갭이 발생하면서 고점 돌파를 했습니다. 좀 전에는 갭 상단을 지지해주고 반등을 해줬고, 이 종목은 갭 하단을 하나 둘 셋 넷 지지받아주고 입선 근방에서 이렇게 또 기술적 반등이 나오죠. 뭐 미국 주식 역시 똑같고요. 테슬라 차트 한번 보면은, 자, 예전에 여기 신고가 갭으로 상단 돌파하고 20선에서 한번 반등 쭉 내려와서 갭 하단 부분에서 하나 둘 셋 넷 살 지지받아주고 기술적 반등하는 모습. 자, 비트코인 역시 고점대 돌파 다음 20선 반등, 그러면 내려와가지고 그 고점대에서 지지받아주면은 지켜주면은 계속 지켜주고 있죠. 그 다음에 기술적 반등. 국내 주식, 미국 주식, 비트코인, 뭐 채권, 금, 은 이런 시세가 만들어지는 것은 차트 분석은 거의 동일하다 해서 내가 국내 주식을 하든 해외 주식을 하든 비트코인을 하든 재생 목록에 차트 공부들 쭉 한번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또 다른 매매를 하러 가기 위해서 영상 여기까지 좀 마무리하도록 하고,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혹시 더 올라가면은 올라가는 대로도 챙겨보고 제 기준대로 여기서 뭐 흔들어서 마무리되어도 우선 전고점대 이 부분을 지켜준다면은 홀딩, 이탈하면은 매도하고 나가는 그런 전략으로 나머지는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